당신은 너무 늙었어. 10살 어린 남자가 날 여자로 봐준다고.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 거실 소파에 앉아있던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결혼 20년 동안 이런 말을 듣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 수연아, 무슨 소리야? 우리가 무슨 문제라도 있었어? 내 목소리가 떨렸다. 52의 남자 목소리치곤 참 한심할 정도로 힘이 없었다. 문제? 당신이 문제예요. 매일 똑같은 일상, 집에서 회사, 회사에서 집. 지루해 죽겠어요. 그녀는 스마트폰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대답했다. 화면 속에는 헬스복을 입은 젊은 남자의 사진이 가득했다. 나는 그 사진을 봤다. 민준. 32세, 그녀의 PT 트레이너. 저 사람이 누구야? 나는 조심스레 물었다. 내 PT 선생님이요. 근데 당신이랑 다르게 날 여자로 봐주더라고요. 그 말이 서슬 퍼렇게 날아와 내 가슴을 찔렀다. 숨이 막혔다. 25년 동안 한 회사에서 묵묵히 일했고 부장까지 올랐다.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믿었는데 무엇이 부족했던 걸까? 수연아, 우리 대화 좀 해보자. 내가 뭘 잘못했는지 말해줘. 나는 애타게 말했다. 하지만 수연은 이미 마음을 굳힌 얼굴이었다. 대화? 20년 동안 제대로 된 대화 한 번 없었잖아요. 당신은 회사 이야기, 승진 이야기, 돈 이야기만 했어요. 그녀의 말에는 오래 쌓인 불만이 묻어 있었다. 나는 입을 다물었다. 정말 그랬을까? 나는 가정을 위해 살았다고 믿었는데 그건 결국 나만의 믿음이었던 걸까? 며칠 뒤 수연이 결혼 앨범을 꺼내들었다. 20년 전에 우리 모습이 그 안에 있었다. 웃고 있었다. 참 행복하게. 이제 이런 것도 필요 없어. 그녀는 망설임도 없이 사진을 찍기 시작했다. 찢어지는 소리가 집 안 가득 울렸다. 한 장, 두 장, 세 장. 나는 서재 문을 열고 뛰어나왔다. 수연아, 뭐 하는 거야? 내 목소리는 다급했다. 새 인생 시작하는 거예요. 더 이상 당신 같은 늙은 남자랑은 못 살아요. 그녀의 눈빛은 차가웠다. 나는 찢겨나간 사진 조각들을 바라봤다. 우리의 20년이 그렇게 허무하게 부서져 버렸다. 수연아, 제발 다시 생각해봐. 우리 아들도 있잖아. 맞아요. 아들은 이제 23이에요. 다 컸어요. 이제 내 인생도 살아야죠. 그녀는 냉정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때 가방 속에서 봉투 하나가 손끝에 닿았다. 결혼 20주년 기념으로 준비한 유럽 여행 항공권이었다. 2주 동안 파리, 로마, 스위스를 도는 일정. 수연이 늘 가고 싶어 했던 곳들이었다.
봉투를 꺼내려다 손이 멈췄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내밀 수 있을까? 그녀의 눈빛은 너무 차가웠다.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이혼해줘요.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그녀의 마지막 말이었다. 정말 그게 내 마지막 결정이야? 나는 물었다. 네. 결정했어요. 10살 어린 민준이랑 새로 시작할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붙잡는다고 달라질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래. 내가 원한다면 이혼하자. 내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속에서는 모든 게 무너지고 있었다. 수연은 안도한 듯 말했다. 고마워요. 빨리 서류 준비해요. 다음 날 나는 평소처럼 7시에 일어나 8시에 출근했다. 몸은 출근했지만 마음은 도착하지 않았다. 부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안색이 안 좋으신데요. 괜찮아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억지로 웃었다. 이혼한다는 말을 차마 할 수 없었다. 25년간 다닌 회사. 동료들은 거의 가족 같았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털어놓을 용기는 끝내 나지 않았다. 일주일 후 나는 법무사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이혼 서류가 놓여 있었다. 마주 앉은 사람은 수연이었다. 여기 사인하시면 됩니다. 법무사의 말이 귓가에 메아리쳤다. 나는 펜을 들었다. 손이 떨렸다. 20년의 결혼 생활이 단 한 번의 서명으로 끝나려 하고 있었다. 강태준. 내 이름을 또박또박 적었다. 그녀도 펜을 들어 자신의 이름을 썼다. 한수연. 이제는 나와 아무 상관없는 이름이 되었다. 법무사의 말이 이어졌지만 머릿속은 복잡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수연의 얼굴엔 오히려 후련함이 스쳐 지나갔다. 그럼 저 먼저 가볼게요. 그녀가 가방을 들고 일어섰다. 나는 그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불렀다. 수연아. 그녀가 돌아보았다. 왜요? 행복하게 살아. 그 말이 내 진심이었다. 잠시 놀란 듯한 표정을 짓던 그녀는 곧 냉정을 되찾았다. 당신도요. 그렇게 우리는 끝이 났다. 나는 법무사 사무실을 나와 차에 올랐다. 운전석에 앉은 채 한참 동안 멍하니 있었다. 가방을 열자 유럽 여행 항공권이 눈에 들어왔다. 이제는 아무 의미도 없는 종이 조각이었다. 나는 그것을 바라보며 쓸쓸히 웃었다. 3달 전부터 준비한 여행이었다. 수연이 가고 싶다고 했던 도시들을 일정에 다 넣었다. 결혼 20주년 기념일에 깜짝 선물로 줄 생각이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그녀는 이혼을 원했다. 나는 항공권을 다시 가방에 넣고 시동을 걸었다. 집으로 가야 했다. 아니, 이제는 나 혼자 사는 빈집으로 가야 했다.
일주일 후 우연히 들은 소식으로 알게 됐다. 수연이 민준이라는 남자를 다시 만났다는 걸. 강남의 고급 헬스장에서. 그 남자는 32, 밝고 순수한 얼굴의 젊은 트레이너였다 한다. 누나, 오늘 PT 끝나고 저녁 어때요? 그의 말에 수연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고 했다. 이혼 후 처음 느낀 설렘이었다겠지. 청담동의 프렌치 레스토랑, 우리가 함께였을 땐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이었다. 나는 그런 데엔 관심이 없었으니까. 그날 저녁 그들은 와인잔을 부딪히며 건배를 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수연은 행복해 보였다고 했다. 그녀의 얼굴에 그런 표정이 떠오른 게 얼마나 오랜만일까. 식사비가 150만 원이었다고 한다. 민주는 카드를 두고 왔다며 머쓱하게 웃었다고 했다. 수연은 웃으며 대신 계산했다. 그녀는 언제나 그런 사람이었다. 정이 많고 상처에도 너그러웠다. 한 달 뒤 그들은 거의 매일 만났다고 했다. 운동하고 식사하고 수연이 늘 계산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준이 돈을 빌려달라고 했고 수연은 망설임 없이 건넸다. 빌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드릴게요. 그 말에 나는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래도 이제는 내 일이 아니었다. 그녀의 삶이었으니까. 2달 후 둘은 강릉 여행을 갔다고 했다. 수연이 얼마나 설렜을까. 나와는 한 번도 제대로 가보지 못한 여행지였는데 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바람이 불었다. 모든 게 다 지나가고 있었다. 그녀도 나도 그리고 우리였던 시간까지도. 좋아요. 언제 갈까요? 내가 물었다. 다음 주말에요. 제가 예약할게요. 수연 누나가 웃으며 말했다. 며칠 후 나는 미안한 마음으로 전화를 걸었다. 누나, 예약금을 내야 하는데 카드 한도가 초과됐어요. 40만 원만 먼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누나는 아무 의심 없이 바로 송금했다. 강릉 여행은 정말 즐거웠다. 바다를 보며 걷고 맛있는 걸 많이 먹었다. 하지만 리조트 비용은 누나가 냈다. 400만 원이었다. 누나 덕분에 정말 행복해요. 이런 여행 처음이에요. 나는 진심으로 그렇게 말했다. 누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돈이 뭐가 중요해. 행복이 더 중요하지. 그 표정이 아직도 기억난다. 세 달이 흘렀다. 누나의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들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다. 5천만 원 중 이미 2천만 원이 사라진 상태였다고 나중에 들었다. 그 무렵 누나의 친구 영이라는 사람이 걱정스레 물었다고 한다. 수연아, 요즘 남자친구랑 잘 지내? 돈 많이 쓴다던데 괜찮아? 괜찮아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쓰는 건데 뭐. 누나는 그렇게 대답했지만 속으론 조금 불안해했다고 했다. 며칠 후였다. 백화점을 지나가다가 나는 걸음을 멈췄다. 누나, 저 시계 좀 봐요. 정말 멋지지 않아요? 누나도 쇼윈도를 봤다. 800만 원짜리 명품 시계였다. 정말 멋지네요. 누나가 말했다. 저런 걸 차고 PT하면 회원들한테도 신뢰감 줄 것 같아요.
헬스 트레이너는 이미지도 중요하잖아요. 나는 그저 솔직한 생각을 말했다. 그 말에 누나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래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매장 안으로 들어가자 판매원이 시계를 내줬다. 한번 차보세요. 시계를 손목에 차보니 정말 잘 어울렸다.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났다. 누나, 제가 돈 모아서 꼭 살게요. 지금은 좀 부족해서요. 나는 시계를 벗으며 말했다. 그런데 누나는 잠시 나를 보더니 결심한 듯 말했다. 제가 선물할게요. 정말요, 누나? 진짜 괜찮아요? 나는 놀라서 물었다. 네. 당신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누나는 카드를 꺼내 800만 원을 한 번에 결제했다. 그 순간 말로 표현 못할 감정이 밀려왔다. 감사함, 미안함, 그리고 이상한 따뜻함이 동시에. 누나, 정말 감사해요. 평생 잊지 않을게요. 나는 누나를 꼭 안았다. 누나는 행복해 보였다. 하지만 나중에야 알았다. 그날 이후 누나 통장에는 1천만 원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그날 밤 누나는 통장을 들여다보며 불안해했다고 했다. 그럼에도 내 웃는 얼굴을 떠올리며 후회하지 않았다고. 사랑이니까. 10살 어린 내가 자신을 좋아해 준다는 게 누나에게는 기적 같고 고마운 일이었단다. 다음 날 나는 메시지를 보냈다. 누나, 오늘 저녁에 제 친구들이랑 만나요. 소개해주고 싶어요. 누나는 설레었다고 했다. 내 친구들을 만나는 건 처음이었으니까. 저녁 7시 강남의 한 레스토랑. 내 친구 3명이 자리에 있었다. 모두 30대 초반의 남자들이었다. 형님, 민준이가 누나 이야기 많이 했어요. 정말 예쁘시네요. 친구 하나가 웃으며 인사했다. 감사해요. 민준이 잘 부탁해요. 누나의 말에 분위기가 부드러워졌다. 형님이라는 말이 어색했지만 그날 누나는 꽤 기분이 좋아 보였다. 식사 후 2차로 술집에 갔다. 위스키를 시켰다. 누나, 오늘은 제가 낼게요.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죠. 나는 자신 있게 말했다. 하지만 계산할 때 내 카드가 거절됐다. 아, 이상하다. 카드가 왜 이래요? 민망함이 몰려왔다. 그때 누나가 말했다. 제가 낼게요. 누나는 조용히 카드를 내밀었다. 180만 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누나, 정말 죄송해요. 꼭 갚을게요. 그날 밤 친구들은 내게 좋은 누나라며 부러워했다. 그 말이 왜인지 마음에 걸렸다. 형님 최고예요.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 그날 밤 수연은 집으로 돌아가 통장을 확인했을 것이다. 남은 돈 800만 원. 그녀의 표정이 떠올랐다. 불안했을 것이다.
내가 그 불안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모른 척했다. 잠시 후 민준이 보냈다는 문자가 내 눈앞에 나타났다. 누나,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친구들이 누나 칭찬 엄청 했어요. 사랑해요. 그 한 줄이 수연의 마음을 녹였다고 했다. 사랑해요. 그 말을 나 강태준은 그녀에게 몇 년째 해주지 못했다. 그 사실이 마음 한구석을 찔렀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민준이 새로운 이야기를 꺼냈다. 누나, 사실 사업 아이템이 하나 있어요. 수연이 물었다. 무슨 사업이에요? 헬스 보충제 수입이에요. 미국에 있는 친구가 좋은 걸 찾았대요. 한국에 들여오면 대박 날 것 같아요. 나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그들의 대화를 지켜봤다. 민준의 눈빛은 진지했고 수연은 그 눈빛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런데 시작 자금이 좀 필요해요. 3천만 원 정도요. 그 말에 수연의 얼굴이 굳었다. 그녀의 통장에는 고작 800만 원이 있었으니까. 그렇게 큰 돈을 어떻게 구해요? 누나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성공하면 2배로 갚을게요. 민준의 목소리는 절박했고 수연의 마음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다. 나는 그걸 알았다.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며칠 후 수연은 은행을 찾았다. 대출 상담하려고 왔어요. 그녀가 그렇게 말할 때 나는 차마 말릴 수 없었다. 3천만 원. 그녀가 한 번도 빌려본 적 없는 금액이었다. 금리는 연 9%. 그녀는 서류에 서명하며 손을 떨었다고 했다. 그 순간 내 가슴도 덩달아 떨렸다. 3일 뒤 돈이 입금되었다. 수연은 곧장 민준에게 전화했다. 민준아, 돈 준비됐어요. 정말요, 누나? 지금 만날 수 있어요? 두 사람은 카페에서 만났다. 그녀는 내게 말해주었다. 그 아이 너무 밝게 웃더라. 내 손까지 잡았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 그녀는 3천만 원 전액을 그의 계좌로 이체했다. 누나, 진짜 최고예요. 곧 사업 성공할 거예요. 그 아이의 말에 수연은 또 웃었다. 나는 그 웃음이 두려웠다. 그 후로 민준의 연락이 점점 줄었다. 전에는 매일 오던 전화가 이제는 사흘에 한 번으로 줄어들었다. 민준아, 요즘 왜 이렇게 바빠요? 그녀가 보낸 문자에 돌아온 답은 짧았다. 사업 준비하느라 정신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일주일 뒤 낯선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김민준 씨 계시나요? 대출건으로 연락드렸는데요. 여기 김민준 씨 집 아닌데요. 제일캐피탈입니다. 김민준 씨가 이 번호를 비상연락처로 등록하셨습니다. 그때 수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연체가 3개월째입니다.
빨리 상환하셔야 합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준아, 무슨 일이야? 대출 회사에서 전화 왔어. 아, 그거요. 친구 보증 잘못 써서 그래요. 곧 정리돼요. 그의 대답은 가벼웠지만 그 후로 비슷한 전화가 계속 걸려왔다. 다른 캐피탈 회사에서도. 김민준 씨 연락처세요? 2천만 원 빚이 있는데 연락이 안 돼서요. 나는 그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가 점점 무너지는 걸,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걸. 수연 누나는 요즘 점점 불안해 보였다. 내가 뭘 숨기고 있다고 느꼈던 걸까? 어느 날이었다. 카페에서 잠깐 화장실에 다녀오는데 누나가 내 지갑을 본 것 같았다. 돌아왔을 때 누나의 표정이 이상했다. 태준아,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거야? 조심스러운 목소리였다. 나는 순간 당황했지만 바로 웃으며 말했다. 아니에요, 누나. 잠깐 사정이 있어서 그래요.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그 말이 거짓이라는 걸 누나는 눈치챘을지도 모른다. 며칠 후 누나의 얼굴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다. 태준아, 솔직하게 말해줘. 전과 있어? 그 말이 나왔을 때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누가 그런 소리 했어요? 애써 담담하게 되물었지만 누나의 눈빛은 이미 진실을 알고 있었다. 사실이에요, 아니에요? 긴 침묵 끝에 나는 결국 입을 열었다. 옛날 일이에요. 지금은 달라요. 누나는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 사실이었구나. 왜 말 안 했어? 말하면 누나가 나를 믿지 않을 것 같아서요. 그게 내 진심이었다. 하지만 핑계로밖에 들리지 않았겠지. 그럼 지금이라도 말해. 빚 얼마야? 나는 고개를 숙였다. 5천만 원 정도요. 그 순간 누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리고 나는 더 끔찍한 말을 꺼냈다. 누나한테 받은 돈도 빚 갚는 데 썼어요. 미안해요. 그 말이 끝나자 누나는 완전히 무너졌다. 3천만 원이 사업 자금이 아니라 내 빚 갚는 돈이었다는 걸 알았으니까. 거짓말쟁이. 누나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다. 나는 필사적으로 말했다. 누나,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진심이에요. 그러나 누나는 더 이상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 후로 모든 게 무너져 내렸다. 이선미 기자가 나에 대한 기사를 썼고 동네에는 소문이 퍼졌다. 사기꾼이랑 산다며? 돈 다 뜯겼대. 그 말들이 누나를 얼마나 아프게 했을지 안다. 하지만 나도 벼랑 끝이었다. 누나, 이번 한 번만 도와줘요. 정말 마지막이에요. 2천만 원만. 나는 거의 매달리다시피 했다. 돈이 어디 있어? 이미 다 썼잖아. 누나의 목소리는 냉담했다.
그럼 집을 담보로 대출받으면 되잖아요. 누나 집 가격 괜찮잖아요. 그 말을 내뱉는 순간 나조차 소름이 돋았다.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미쳤어? 집까지 걸라고? 이게 마지막이에요. 제발요. 그날 누나는 전화를 끊었다. 나는 며칠을 잠도 못 잤다. 누나가 나를 버릴까봐 정말 두려웠다. 며칠 후 누나는 결국 은행에 갔다. 그리고 담보 대출을 신청했다. 그 사실을 알았을 때 나는 기뻐해야 했을까? 아니면 더 미안해야 했을까? 서류에 서명하는 손이 떨렸다. 이게 정말 마지막이야. 더 이상은 안 돼. 그날 수연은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었다. 2천만 원을 민준에게 보내주던 그 순간의 표정이 아직도 기억난다. 민준은 고맙다고 이제 정말 정리하겠다고 말했다. 하지만 수연은 그를 더 이상 믿지 못했다. 그 불안이 그녀를 서서히 잠식해갔다. 그로부터 3년이 흘렀다. 아침 일찍 회사 주차장에 차를 세웠다. 검은색 세단의 엔진을 끄고 잠시 고개를 들어 유리천장을 바라봤다. 임원 전용 주차구역. 언젠가 저 자리에 내 차를 세우는 게 목표였는데 이제는 그게 일상이 되어 있었다. 태준 본부장님, 아침 일찍 오셨네요. 후배 직원이 웃으며 인사했다. 일찍 올 일이 있어서요. 나도 습관처럼 미소를 지었다. 52세였던 내가 이제는 55세가 됐다. 나이를 먹었지만 오히려 더 젊어졌다는 말을 듣는다. 운동 덕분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정신이 예전보다 단단해졌기 때문일 것이다. 3년 전에는 부장이었는데 지금은 본부장이다. 회사에서의 자리는 확고하다. 본부장님, 이번 프로젝트 정말 성공적이었어요. 동료가 말했다. 팀원들이 잘해준 덕이죠. 혼자 한 일 아니에요. 늘 하던 대답이었다. 사무실로 들어가 서랍을 열었다. 작은 상자 하나가 보였다. 그 안에는 오래된 유럽 여행 항공권이 있었다. 이제는 만료된 티켓이지만 이상하게 버리지 못했다. 잠시 그 종이를 바라보다가 다시 상자를 닫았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 그 시각 수연은 다른 아침을 맞고 있었다. 그녀의 삶은 내가 알던 모습과 전혀 달라졌다는 걸 나는 아직 모른 채였다. 며칠 전 출장 물류를 받으러 회사 정문으로 나가던 중이었다. 그때였다. 정문 앞에 오토바이 한 대가 섰다. 헬멧을 쓴 여자가 무거운 박스를 내리고 있었다. 익숙한 실루엣이었다. 그녀가 고개를 들었다. 숨이 멎었다. 수연이었다. 3년 만이었다. 그녀는 많이 변해 있었다. 피곤해 보였고 눈가엔 예전보다 깊은 그늘이 져 있었다. 본부장님, 오늘 회의는 어떻게 진행할까요? 동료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편하게 하죠. 너무 격식 차리지 말고요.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했다.
그러나 시선은 이미 그녀에게서 떨어지지 않았다. 박스를 든 채 얼어붙은 수연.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나도 걸음을 멈췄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다. 짧은 순간 세상이 멈춘 듯했다. 놀라움, 죄책감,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뒤섞였다. 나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갔다. 택배 왔나요? 내 목소리는 스스로 들어도 차가웠다. 네, 대한산업 앞으로 왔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약간 떨렸다. 오랜만이었다. 경비실에 맡겨주세요. 나는 짧게 말하고 돌아섰다. 그녀를 마주하는 게 생각보다 버거웠다. 등 뒤로 시선이 느껴졌다. 그녀가 여전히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걸 알았다.